최근 노원구의 한 아파트에서 경비원들이 집단 해고됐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취재 중에 해당 아파트는 동대표 선거와 관련된 여러 의혹들이 나왔습니다. 이 아파트 주민들은 입주자 대표회 등에 문제가 있다고 거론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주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경비원 열여섯 명이 집단 해고된 노원구 중계동의 한 아파트. 이번엔 단지 주변에 지난달 중순부터 진행되고 있는 동대표 선거에 대한 비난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입후보부터 투표 과정까지 모두 불합리하게 이뤄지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전체 스무 개 동대표를 새로 뽑는 선거에서 현재 주민 과반 이상의 동의를 얻어 선출된 사람은 두 명뿐. 다른 동에는 후보가 없거나 투표율이 저조해 재선거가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일부 입후보들은 투표율과 동의율을 전혀 공지받지 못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아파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제대로 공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도 연락받은 게 없고 공고난 것도 없어요. 그리고 아무 상태도 어떻게 된지 모르고 있어요. 출마한 사람의 입장으로서 소통이 안 되고 안내를 받지 못하면 나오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그 좀 의문이 <laughs> 들어요.
쏟아진 문제점은 더 많습니다. 선관위가 출마자에게 재직증명서와 졸업증명서 등 관리 규약에도 없는 서류를 요구하고 제출 기한을 선관위 마음대로 정했다는 겁니다. 또 동대표 선출 공고를 후보자 등록 마감 이틀 전에 내기도 했습니다. 이 사태에 대해 공동주택을 감독하는 노원구청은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개선이 쉽지 않아 지금은 법률 검토를 추진 중입니다.
사실 뭐 상식에 안 맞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딱히 뭐 정-, 규정으로 어떻게 정해져 있지를 않다 보니까 원칙에 맞지 않는 부분이 처분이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는 검토를 이제 진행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법률 자문을 구해서.
다수의 주민들은 현 입주자 대표 회장에 대한 의혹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육 년간 직을 맡아온 회장이 본인과 우호적인 인물을 동대표로 세우기 위해 선거 과정을 일부러 방해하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입주민들로 구성되는 선거관리위원 역시 마찬가지일 거라는 의심입니다.
당신이 이런 소리가 안 돼서 도장을 못 찍어서 사인을 해서 안 된다, 안 된다. 개인의 사적인 감정을 많이 내세워서 하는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은 거죠. 굳이 그렇게까지? 왜? 누구를 위해서?
상황이 이런데도 모든 의혹과 관련해 아파트 선관위나 입주자 대표 회장은 입주민들에게 어떤 답을 내고 있지 않습니다. 취재진이 접촉을 시도했지만 대화조차 거부했습니다.
잠깐 말씀 좀 여쭐 수 있을까요, 회장님?
죄송한데 노코멘트입니다.
SK브로드밴드 지역방송에서 왔는데.
죄송합니다.
경비원 집단 해고와 동대표 선거 문제까지 의혹이 점점 커지고 있는 가운데 공동주택 안에서의 갈등의 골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B tv 뉴스 서주헌입니다.